레오 TV.
TV. 안녕하세요, 베리 입니다.
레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스킨 제작소에서 스킨을 만들 겁니다. 바라바라.
우리 사이에 스티브가 있어요.
자, 그럼 레오 스킨부터.
저는 레오 스킨이 아니라 뭔가 그때 그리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그리고
여자예요, 여자. 하지만 저는요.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걸 누르면 이렇게 색을 조정할 수 있고,
네, 이렇게 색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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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색칠할 수 있고요. 이건 한 면을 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색깔을 빨아들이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지우는 지우개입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머리색부터.
머리색은 저 뭔가 여자를 하고 싶어서요.
머리색은 완전히 하늘색이에요.
아까부터. 네. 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아마. 네. 안녕하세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띡띡띡 띡띡.
이제 빨리 시작.
네, 시작을 해볼까요? 바로 시작.
뭐야?
먼저 살색을 하려면은
살색 살색 스티브예요. 왜 하얀색으로 하셈? 아니, 넌 빨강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좀 옆으로. 아니, 좀 옆으로. 그거예요.
자,
살색 맞추기 성공. 살색은 쉽지 않은데.
하얀색에서 조금 노란색으로 가면 되잖아요.
주황색인데.
노랑 아니었습니까?
네, 아니었습니다.
아, 연주왕이 지금 그거구나. 살색.
예.
연주왕, 살구색. 지금 펀치를 더 길게 해볼게요. 펀치.
안 돼요.
펀치, 펀치. 어때요?
<laughs> 이거 뭐입니까?
다시 돌아왔고요. 아까 정말. 자, 교복같이 해보자.
자, 이 베리레오 스타일은, 마크 스타일은 교복 스타일입니다. 학생. 응? 뭐야?
뭔가 남자, 막, 회사 다니는 여러분들이 하고 다니는 겁니다. 힌트는. 맞힌 분이 있겠지만 말하지 말아주세요. 말하시면 반칙입니다. 자, 여기다가 또, 좀 회색,
잠바 같은 거 입고 있지 않나? 아니, 얜 학생일 뿐이야.
아신 분 있나요?
다 거의 알겠죠 뭐.
요괴메카드에서 마크 이소벨 옷 아시죠?
요괴메카드?
네.
아, 바로바로
이소벨 옷.
하나, 둘, 셋. 교복.
교복.
왜 안 말하세요?
아까 교복이라고 말하셨잖아, 근데.
그래요?
네. 짜잔. 어때요?
오, 근데 교복은 반팔 아닙니다.
네?
좀 길게 하세요. 네. 좀만, 좀만, 좀만 길게 하세요. 오, 그 정도, 그 정도. 됐어요. 자, 이 정도로.
오, 뚱뚱하다, 뚱뚱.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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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바지는 이 정도로 끝.
네?
바지는 어떤 색이죠?
바지. 바지는 그 색일걸요? 그럼 눈, 코, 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눈을 뭔가 여기서 좀 이렇게, 네.
초록하지 마세요. 너랑 마크 안 한다.
좀, 왜?
너랑 마크 안 한다. 너랑 마크 안 한다. 다른 나라 사람 같아.
뭐,
그걸로 하세요. 검은색으로 해주세요.
뭔가 좀 밑인데?
너무 밑에다. 좀 이해합시다.
네. 좀 위로 했고.
근데요? 오! 너무 귀여운데? 오, 진짜 귀여워.
<laughs> 여러분들 귀여우시죠?
아, 근데 좀 바꿉시다.
근데 좀 바꿔야 돼.
바꿉시다. 하얀색으로 합시다.
뚱뚱. 뚱뚱해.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야.
여기다가 뭐, 좀 입을 좀 좋아하실 때요.
자, 일단 제대로 합시다.
네. 자, 너무 귀여운데?
아니, 아래 회색 하나 하세요.
자, 오늘 회색 같은 회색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딱 하나.
아래로? 그거야.
딱.
뭐야, 옆에 왜 해?
<laughs>
하얀색으로?
으악!
하얀색으로?
으악! 뭔가 이렇게 하얀같이 하고 이러고.
옆에. 오! 완성인가요? 옆에도 해야 하지만 베리 거하고 일단 어떤지 감상을 해보십시오.
이거 다 제가 만든 겁니다.
맞아요. 이번에는 베리 레오 차례. 레오 방금 앞면 다 하지 않았냐고요? 레오 옆면이랑 뒷면을 할 거예요, 이번엔. 면은 옆면
이렇게
확인. 오! 옆에 했네.
또 옆에.
다르네?
응.
했네. 좀 이상하네. 그럼 좀 고칠게요. 자, 아, 레오는 다 돼 있으니까.
오이. 응?
응?
아래. 오잉?
응? 응?
그러면은 뼈접기. 오잉?
응?
다 됐네.
자, 그럼 레온 다 했으니까 저거 할게요. 이거는 베리 차례!
네, 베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 머리는 베리가 좋아하는 연보라.
연보라, 그 초록이랑 연보라는 안 찍지만 저는 그냥 찍어요.
연보라.
그냥 척 해요, 척.
네, 저 연보라. 저는 연초록이고요. 블루타즈만 해요. 이렇게 잘 보십시오.
하지 마세요!
왜? 그냥 이렇게 할 거야, 나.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원래. 하지 마. 아, 그렇게 하든지.
잘하죠? 와, 스티브 얼굴 너무 최악이게 보이는데요?
그니까 말이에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제
너무 다캐 아니야? 살. 그게 살구색이다. 좀 그게 살,
살구색으로
연주황색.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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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또 이렇게
아, 아까 나 그걸 입으로 했는데.
뭐?
최악의 스티브 좀 쭉. 리브냐, 리브냐, 리브. 근데 왜 스티브를 왜 이렇게 그린 걸까요?
그니까 말이에요. 엄청 못생겼는데.
아, 이건 너무 가까이지.
오.
이건 너무 멀리지. 좀,
이제 눈을 그려봅시다, 한번. 눈은 한 갈색으로 해줍시다.
팔이 제일 나빠. 봐봐, 팔을.
눈을 좀 갈색으로 해줘.
뭐? 나는 검색으로 하라 그랬으면서. 약간 흘렸습니다. 지진 났었어요.
아, 뭔지.
아니에요? 아, 무서워!
괜찮아요.
뱀파이어, 뱀파이어!
아, 아닙니다.
뱀파이어, 뱀파이어.
아니에요.
뱀파이어, 뱀파이어. 으아!
진짜 뱀파이어 같은데? 좀 바쁩시다.
좀 낫네? 좀 낫네? 아, 뱀파이어 안 같은데.
아니에요. 전 안 나요.
흔들 거야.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하지 마라. 이게 훨씬 낫지 않아?
너무 똑같은 색 같은데요?
그렇죠.
오. 뭔가 이거 뭔가 짱, 빵, 짱, 짱, 짱 같은데?
검은색. 그니까.
호빵맨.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화장빨이야?
옷을 이번엔 그려줄 텐데, 옷의 리본부터 그려줄게요.
이거 화장빨.
옷의 리본을 그려줄게요.
아, 스티브 같았었는데 스티브랑 똑같이 너무 그래. 스티브 너무 생겼고, 그건 너무, 너무 화장빨이야.
이렇게 하고,
왜, 원래 완전 못생긴 스티브였는데 갑자기 화장을 해가지고.
그니까 말이에요.
그거 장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래다가 초록만 하면 장미인데? 아, 거기다가 말고 거기 아래다가 초록만 하면 장미인데.
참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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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기.
리본 이렇게 그렸어요. 어때요?
오, 짝짝짝, 짝짝짝.
아, 늘지 마세요.
이렇게 짝짝짝, 짝짝짝.
하얀색으로 좀 해줄게요.
핸드폰과 손가락 겨웠어요. 아까. 짝짝짝 하느라. 네? 옷을 왜 회색으로
너도 했어. 회색으로 했으면서.
어허, 제가 회색을 언제 샀죠?
아,
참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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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기,
기억력 실화입니까?
참치기, 참. 뭐라고?
기억력 실화입니까?
뭐요?
실화.
근데 왜 기억력이 왜 좋아요?
짠! 어때요?
참, 뭔가 너무 긴 팔인데요?
치마를 그려줄게요. 치마는 좀 빨간색으로 그려줄게요.
깨나그 못하겠으면서. 내가 먼저 뭔가 쭉쭉기도 좀 해주세요.
왜요?
디테일하게 이 리본처럼.
할 거예요.
쭉쭉기.
쭉쭉이를 해줄게요.
이렇게 쭉이잖아요. 한번.
이게 아니,
좋아하는 것도.
이게 아닌데.
하트! 하트도 또!
오!
순식간에 하트.
그냥 이렇게 할까요?
네, 하트가 좋아요.
하트로 합시다. 그럼 신발은 그냥 이렇게 하고. 자, 그럼 이번에는 레오의 옆면을 해볼게요.
이번엔 베리 차례. 이번엔
자, 빨아들이기를 눌러주시고요. 머리를 눌러주면 보라색으로 변하죠. 그러면은 스티브! 이 한 번에 다 칠해버린 거 눌러버리고요. 이쪽을 누르면 이렇게 되고요. 귀를 해야 합니다.
너무 디테일없다.
귀를 한번 제가
그럴싸하지 않나.
원래 어떻게 생겼죠? 엄마인형. 냠냠냠냠. 다시. 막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저처럼. 망해요. 네, 전 또 망했어요. 갑자기 뭔.
저는 근데 팔자보기에서 하는 게 제일 싫어요.
그래요? 네, 그래요?
진짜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
응? 이상하지만.
이거 아니거든!
이렇게 잘해줘야 해요, 여러분.
그림자. 뭐세요?
다시.
왜?
망했어요. 됐어요.
오른쪽 면 또 왜 안 됐어?
그리고 왼쪽 양.
응.
먼저 살색을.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팔도 살색이잖아요.
네. 두 칸. 왼쪽은 돼 있고요. 이제 오른쪽만 하면 돼요.
오른쪽만 그냥 해도 돼요.
팔색.
그럼 왼쪽 눈은 돼 있고요. 오른쪽만 하고 왼쪽 눈은 그냥 기능 치고 하면 돼요. 잠깐만요. 앞면 가봐요.
왜요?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치마를 하트. 핫도그 해놨어요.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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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6.
여섯 칸이에요?
초점.
네?
자, 이제 뒤쪽만 해줄게요.
하트.
뒤쪽만 해주면 돼요. 이쪽 됐죠? 왼쪽 됐죠? 뒤쪽 스티브죠? 뒤쪽은 딱 이렇게.
아! 좀 길게.
짠.
너무 긴데? 보기보다 슬기로운 걸.
이렇게 해주고. 저기요.
에?
아저씨.
응? 스티브한테 하는 거죠?
아니요.
저요?
네.
저 아저씨 아닌데. 저 아직 8살밖에 안 되는데. 아니, 8살 학생한테 뭔 아저씨가, 어우, 진짜. 10살이 어떻게 동생한테 그래? 자기도 나이 많지도 않으면서.
아, 보기보다 즐거워.
걸.
이쪽 치마.
거, 너무 거라며.
3, 4, 5, 6.
<laughs> 거, 너무 거. 갑자기. 한시한시한.
이게 아닌데. 이렇게.
감사합니다. 원래 한 칸만 해야죠. 번지게 해야죠. 아니, 잡아 또 이렇게. 이렇게. 뭐 하세요?
이거죠?
아니요? 아니라니까.
어? 아, 됐죠,
여러분의 하트 사랑.
됐습니다.
습니다.
이제 저장을 해줍시다.
해줍시다.
자, 저장을 해줍시다. 오늘은 마크스킨제작소에서 스킨을 만들어봤는데, 그럼.